고난주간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45절에서 51절 말씀입니다. 누가 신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? 주인이 그에게 자기 집 하인들을 통솔하게 하고 제 때에 양식을 내주라고 맡겼으면 그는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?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하고 있는 그 종은 복이 있다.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. 주인은 자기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. 그러나 그가 나쁜 종이어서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주인이 늦게 오시는구나 하면서 동료들을 때리고 술 친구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면 생각하지도 않은 날에 뜻밖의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 종을 처벌하고 위선자들이 받을 벌을 내릴 것이다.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있을 것이다. 아멘.
영하 밥 먹듯 묵상하는 고난주간 밥 먹고 셋째 날 수요일입니다. 자, 친구들 그저께랑 어제 잘 댓글 달고 또 영상 잘 보고 시청하고 있나요? 여러분이 고난주간을 보내는 방법은 이렇게 유튜브를 보는 것도 있겠지만 꼭 이 영상에 나오는 말씀을 잘 기억하고 그 말씀에 따른 약속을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오늘도 함께 성경 이야기 배워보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삶에서 어떻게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을까, 이런 것들을 한번 꼭 생각해 보면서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두 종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의 이야기인데, 이 이야기를 살펴보면은 우리에겐 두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. 슬기로운 종, 그리고 악한 종, 지혜로운 종, 어리석은 종. 우리 이 두 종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따라가야 될 모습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옛날에 주인이 있었습니다. 이 주인에게는 종이 있었는데 주인이 멀리 가게 되면서 종에게 한 가지 임무를 줬습니다. 뭐냐면은 내가 돌아올 때까지 다른 종들을 잘 관리하고 그들에게 제때 먹을 양식, 월급 이런 것들을 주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예수님이 이제 두 가지의 모습을 말씀하시는 거야. 이 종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거지. 첫 번째는 그 종이 주인의 말을 잘 듣고 주인의 말에 맞게 다른 종들을 잘 다스리고 또 그들에게 제때에 먹을 월급을 준다면 그 종은 돌아와서, 주인이 돌아왔을 때 그 종은 칭찬을 받겠지.
칭찬을 받겠지. 왜? 하라는 대로 했으니까. 종은 뭐 하는 사람이야? 주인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이잖아. 그런데 이런 모습이 있어. 뭐냐면은 이 주인이 떠나자마자 이 종이 갑자기 자기 친구들을 불러 모으고 먹으라고 다른 종들에게 줘야 되는 양식을 자기가 다 가지고 먹고 이 주인의 집을 완전 자기를 위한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고 있으면은 나중에 갑자기 주인이 딱 하고 왔을 때 어떻게 되겠냐는 거지. 아마 그 집에서 쫓겨날 것입니다. 자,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어요. 첫 번째는 주인의 말씀에 순종한 종의 모습과 두 번째는 순종하지 않은 모습입니다. 우리는 모두 종입니다. 누구의 종이냐면은 하나님의 종이죠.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명령을 주셨어요. 하나님을 사랑해라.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. 이 사랑의 모습이 지금 우리 삶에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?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명령이 종된 우리가 잘 실천하고 있을까요? 오늘 친구들이 이걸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인의 말씀을 잘 들었던 슬기로운 종의 모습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반대로 주인의 말씀을 완전 잊고 까먹고 거부하고 지 맘대로 살아갔던 악한 종의 모습이 우리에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잘 살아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영중나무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이제 문제가 나올 텐데 문제 잘 풀어보면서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게 내일 이 약속을 어떻게 지킬 건지도 꼭 적어주세요. 자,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!